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캐나다에서 보고 있는 아침 태양이 뜨는 모습인데요. 모두가 지금 불타는 모습으로 하고 있어서 제가 너무 신기해서 지금 잠깐 차를 멈추고 여러분에게 지금 실시간으로 잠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보고 있는 아침의 일출 모습입니다. 모두가 다 불에 타는 모습 같은, 모두가 다 불에 타는 것, 모습 같은 그런 모습으로 현재 캐나다에서 보고 있는 일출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캐나다에서 보고 있는 하늘 일출의 모습, 아침 모든 것이 다 불에 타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캐나다에서 지금 아침 태양이 떠오르기 직전에 있네요. 우리 예수님이 오시면 이 세상 모든 이렇게 불, 불탈 텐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외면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사모하시고 사랑하시고 증거하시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광야의 모든 동역자 여러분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잠시 캐나다에서 전해, 전달해드렸습니다.